그렇죠? 공격하잖아요. 그들이 팔고 있는 자리에서 내가 얘기하니까 팔아야 되는데 웬 이런 사람이 나타나서 고점이다 뭐 이런 얘기하니, 셀트리온 제약 같은 거. 그렇죠? 예. 여기 팔고 있는 거 딱 드러났거든. 그걸 얘기하니까 엄청 저를 공격하잖아요. 봐봐요. 그렇죠? 엄청 공격하잖아. 이거 파는 거 딱 나오거든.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이, 예? 나타나면 그들은 <laughs> 되게 위협을 느끼지. 지금 예를 들면 알테오젠하고 여기도 엄청나게 붙어 있겠죠. 펩트론이나, 예? 에이비엘이나. 그렇죠? 봐봐요. 제가 이제 이 실전동행 라이브를, 예? 시작을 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여기 이제 6월 9일날 본격적으로 시작했죠. 근데 엄청나게 저를 공격했죠. 막 채팅방 만들었는데 그것도 없애버렸어. 1000명 들어있는데. 그렇죠? 파괴시켜버렸어. 엄청나게 신고를 했대. 종토방 가니까 막 신박사 욕으로 도배가 돼 있어. 막 나한테 제보를 해줘 막. 여기서 왜 그러고 있겠냐고요. 저를 왜 그렇게 까고 있어요. 저를 믿는 그 회원분들을 어떻게 해서든 털어내려고 했겠지. 그렇죠? 요때 대비로 이렇게 밀려 있으면, 예? 제 얘기가 틀린 거겠지만, 아니 세력들이 왜 나를 공격하겠냐고요. 저를 왜 공격하겠냐고요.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스마트 머니였기 때문이에요. Smart money. Smart money니까 저를 그렇게 까는 거예요. 지금은 알테오젠 방에 가면 저를 엄청 깐다고 하더라고. 알테오젠 종토방이나 이런데 그런 데 가면 엄청 까고 있대, 나를. 왜 까고 있냐고요. 일반 개인들이 이런 걸 막 사면 안 되거든. 사면 안 되거든요. 지금 6월 달부터 지금 보세요. 5월 달 이럴 때 제가 막 더 사야 된다고, 레버리지 써서 더 사야 된다고 막 했잖아요. 왜 나를 그렇게 깠냐고, 여기서부터. 결론 나온 거 아니에요? 개인들이 사면 안 되는데 사니까 막 자기들이 사야 될 그 물량이 남들한테 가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나름 계속 까겠지. 그쵸? 응, 계속 까겠지. 왜냐, 이 메이저들의 어떤 그 특징들을 파악해서 설명하고 있으니 나중에 자기들이 팔 때도 야, 이거 메이저가 팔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파셔야 됩니다. 이럴까봐 두렵겠지. 그렇죠? <laughs> 두렵겠지. <laughs> 그렇겠죠? 그럴 거예요. 네. 그래서 요런 어떤 그 복잡계인데요. 어떻게 보면 이제 랜덤 워크, 무작위적으로 보이죠. 예. 근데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패턴화가 있다. 패턴화. 그거 먼저 발견한 사람들이, 그걸 활용하고 있는 사람들이 저 바로 메이저 스마트 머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스마트 머니 레벨로 올라가도록 만드는 사람입니다. 주식시장을 장기간 관찰하면 반복되는 패턴과 사이클이 나타난다. 경기 순환이 있고요. 버블과 붕괴가 있습니다. 이번 장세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버블 장세로 가는 것이다. 이 버블 장세 끝에는 바로 한국 증시에서는 바이오가 있다. 바이오가 거대 버블 사이클로 아마 갈 것이다. 우리는 그때까지 강력하게 홀딩을 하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주식시장이 복잡계라는 거를 이해시켜드리는 차원에서 말씀드린 겁니다. 자기 조직화라는 개념과 유사하다. 자기 조직화란 외부에서 명확한 통제자가 없는데도 시스템 내부에 수많은 상호작용이 모여서 일정한 구조나 패턴을 만들어내는 것이다. 개별 투자자들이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며 독립적으로 행동하지만 시장 전체로 보면 집단 행동과 사이클이라는 거시적 패턴이 형성이 된다. 좀 어렵죠? 쉽게 표현을 하자면요. 주식시장은 단기적으로는 혼돈처럼 보이지만 장기적으로는 질서를 띠는 복잡계라고 할 수 있는데요. 단기적으로 혼돈처럼 보이죠? 근데 장기적으로 보면 질서를 띠는 복잡계라고 할 수 있는데요. 주식시장이 단순히 수학적 모델로 설명되지 않고 대중심리, 매크로 요인, 경기 변동, 기술 트렌드 등 모두 고려해야 됩니다. 2020년 동학개미 운동 장세하고 2025년 현재 강세장은요, 완전히 다릅니다. 완전히 달라요.
봄하늘님, 펩이랑 알테방 가면 계속 신박사님을 공격해요. <laughs> 그러니까 나를 왜 공격하냐고요. 생각을 해보세요. 공격하는 이유가 뭔지를 한번 생각해보라고요. 여러분들이 주식을 안 사고 팔아야 되니까, 팔아야 되니까. 그렇죠? 가을 여자님, 정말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신박사님 너무 감사드려요. 가까이 계시면 맛있는 식사 대접하고 싶을 만큼. 아이고, 고맙습니다. <laughs> 좋은 시간, 좋은 또 자리를 우리가 또 만들기로 했잖아요. 또 우리가 또 좋은 파티와 같은 그런 시간들을 만들어야죠. 만들기로 했고, 이번 2020년 동학개미 장세랑 지금 2025년 강세장은 완전히 달라요. 이거 반드시 이해하셔야 돼요. 현재 저의 채널 구독자들은 대부분 2020년 코로나 강세장에서 주식 투자를 시작하신 분들이 많으시죠. 그리고 혹은 셀트리온 투자에서, 장기 투자에서 큰 돈 버신 분들이 많으십니다. 아니, 셀트리온으로 진짜 수십억씩 버신 분들 그때 계좌 저한테 막 보내줬는데 많이 보셨더라고요. 이 두 가지 케이스가 가장 많은 구독자분들의 투자 경험의 사례예요. 지금 현재 제 유튜브 채널에서. 그래서 자신이 경험한 것을 토대로 향후 주식 투자를 할 가능성이 높겠죠. 하지만 두 가지 케이스는 매우 낮은 빈도와 확률적인 상황이었던 거예요. 아니, 개인 투자들이, 개미들이 그 바닥에서 사가지고 장세를 끌어올리는 거는 이게 없어요. 앞으로 나오기 힘들어요. 제가 볼 때는. 이번 장세는 또 그런 장세가 아니죠. 지금 개인들이 지금까지 끌어올린 게 아닙니다. 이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때 패턴 아니에요, 지금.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동학개미 운동 장세하고 셀트리온으로 돈을 번 그 경험 바탕으로 지금 향후 주식 투자를 해나갈 경우에는 곤란한 상황에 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굉장히 특수한 상황에서 주식 경험들을 쌓으셨기 때문에. <coughs> 이번 강세장은 2007년, 2008년 장세하고 흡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때 이제 우리 이제 그 중국 인프라 특수 장세였어요. 그러니까 지금 그때도 엄청 거대한 장세였어요. 네, 실적 늘어나는 장세였어요. 그 기업들.
지금 AI 그 트렌드로 이제 실적 굉장히 좋잖아요. 그런 기업들. 그리고 2017년, 18년 요때 이제 반도체 슈퍼사이클, 그리고 바이오의 큰 모멘텀. 그러니까 반도체에서 바이오로 넘어갔죠. 전 이때랑 흡사할 거라 보고 있어요. 반도체로 뛰어놓고 반도체 좀 이렇게 조정받을 때 이제 그때부터 바이오가 막 이렇게. 그럼 반도체 갈 때 뭐 했냐, 바이오는 매집 기간 가졌어요. 근데 지금 매집인데 옆으로 횡보하지 않고 주요 기업들이 이렇게 상승 파동을 그리면서 매집이 됐어요. 시세 폭발기로 넘어갈 타이밍이 남아있어요. 반도체에서 이제 자금이 흘러나오는 어떤 타이밍이라든지 지금 대중들이 이제 대거 유입되는 어떤 구간들, 그런 구간들이 아마 나오게 될 걸로 보고 있어요. 코스닥 증시가 지금 이렇게 장기평을 돌파했단 말이에요. 거래도 늘어나고 있어요. 거래대금도. 우리가 2017년도 보시면 요 이제 반도체가 상승할 때 코스닥은 이렇게 횡보하고 있었어요. 이제 막 그 10월 달에 이렇게 돌파했어요. 장기 평선. 추세적으로. 요 박스권 돌파했죠? 그렇죠? 그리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바이오 이런 식으로. 코스닥 요렇죠? 요 돌파했고 이제 추세 나가죠? 요 돌파했죠? 직전 박스권 라인. 코스닥 제약업종 지수를 볼게요. 2017년도 볼게요. 이런 식으로 보이다가 코스닥 제약업종 지수입니다. 이런 식으로 보이다가 2017년도에요. 돌파를 하죠. 코스닥의 제약업종 지수가 2017년도 이렇게 돌파를 하죠. 돌파를 하고 또 밀려요, 엄청. 이런 단파동에 여러분들 흔들리지 마시라는 거예요. 돌파했는데 또 꺾여 엄청. 봐봐요. 그렇죠? 가요. 또 조정 나와요. 가요. 코스닥의 제약업종 지수 2017년입니다. 그리고 지금이에요. 일상적인 거라는 거죠, 이게.
바이오 가다가 서고 바이오가 가다 서고. 코스닥 제약업종 지수입니다. 급격한 상승, 코로나 때도 급격한 상승, 2015년도에도 급격한 상승. 모멘텀이죠. 요때 셀트리온, 신라젠, 요때 한미약품, 모멘텀, 코로나 이제 백신 치료제 진단키트. 요건 뭐예요? 지금까지 올려준 게 뭡니까? 이때는 다 개인들이 달라붙으면서 끌어올렸어요. 이때는 뭐예요? 이거는 메이저가 여기까지 올려놨어요. 수급 성격도 스무스하게. 저는 요걸 상승 매집이라고 봅니다. 상승 매집이라고 해요. 어떤 증시든 어떤 상승장이든 그 끝은 뭡니까? 개미들이, 개미들이, 개미들이 들어와서 만들죠. 메이저들은 지금 여전히 상승고를 외치고 있고 대중들이 들어오는 지점에서 들어오게 만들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개미들이 들어오게 만들려면 어떻게 했어요? 급등시키면 들어오는 거예요. 알테오젠 FDA 승인 떨어졌습니다. 개인 들어오겠죠? No. 대중은 개인은 언제 들어온다? 급등시키면 들어온다. 급등시키면 들어오는 거예요. 아유, FDA 승인 떨어졌는데 왜 이게 안 올라가지? 끝난 건가요? 급등시키면 대중들이 들어오는 거예요. 급등을 시키면 들어오는 거예요. 급등을 시키면. 아, 왜 이렇게 조용하죠? FDA 승인 떨어졌는데요? 메이저가 이제 급등을 시키는 타이밍이 아직은 아니라고 본 거죠. 지금 뭐 타이밍 갑자기 또 반도체가 떴잖아요. 시장의 수급을 싹 빨아들여 가지고 대중의 이목을 하나로 바이오로 집중시키려면 다른 데들이 어느 정도 좀 이제 수그러 들어야죠. 근데 이번 주 보세요. 반도체 주후반에는 갑자기 뭡니까? 네이버가 갑자기 거래대금이 3조 6천억이 터져. 시중 자금을 다 빨아들였어. 네이버가. 그러니까 바이오 메이저 입장에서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바이오 종목을 5천억 원을 매집해놨어. 근데 이번 주에 띄우겠어요? 금손님, 알테오젠 펩트론 최근 떨어지니까 개미들이 그 개인 주체로 플러스 잡혀있는 그게 일반 개인들이라고 좀 보시면 좀 안 되죠. 일반 개인들이 지금 그걸 얼마나 산다고 돈이 있어서. 스마트 머니로 보세요. 스마트 머니로. 스마트 머니로 보세요.
아는선님, 맞아요. 저들로 쓴 수급이 꼬일 수 있으니 얼마나 거슬릴까요? 그렇죠. 스마트머니, 개인 주체로 잡혀있지만 그 스마트머니들이죠. 이게 일반 대중이면요, 이렇게 상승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상승하는 거예요. 그냥 가격 불문하고 계속 사잖아요. 좋다고 하면, 주변에 좋다고 하면 사고, 야, 바이오 이거 사. 왜 안 사? 야, 그걸로 돈 벌고 있어? 나도 사야겠어. 이러면서 그냥 이런 식으로 상승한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이거는 지금 메이저 수급 주체가 점진적으로 올리고 있고요. 대중이 들어온 지점이 없잖아요. 대중이 들어온 지점이 없는데 대중이 들어오는 지점이 형성되려면 가격이 급등돼야 되는 거, 급등. 제가 2021년 1월 달에 그렇게 셀트리온 그룹주들 매도 의견 드릴 때 이 바이오 업종의 지수 차트를 같이 봤죠. 같이 보고서 이 판단 내리는 거죠. 지금도 이제 요 라인까지 이제 끌어올릴지 돌파시킬지는 지금 알 수 없어요. 대중이 어디서 들어오는지를 봐야 되거든요. 근데 바이오가 움직일 수밖에 없는 매크로적 상황, 금리 인하요. 올해 2번에서 3번 정도 더 인하 가능성 높죠. 전 2번 정도 인하할 걸로 보고 있어요. 금리 인하한다고요. 바이오가 튄다는 거죠. 수급이 이쪽으로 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번 조정 기간을 어떻게 활용해야 되냐? 바이오 더 사야 된다고요. 바이오를 더 사야 된다고요. 뭘 사야 될지까지 제가 여기 좀 말씀드리긴 좀 그렇지만 더 사야 된다는 거예요. 더 사야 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왜냐? 지금 완전히 빈집이거든. 기관도 다 팔아놨어. 외국인들도 막 지분율 줄여 있어. 수급 공백이에요. 나중에 분명히 뉴스 기사 나올 겁니다. 바이오 기관의 빈집 공백, 수급 공백, 이제 채우기 시작하나 뭐 이러면서 레퍼토리 나옵니다. 나중에. 예, 레퍼토리 나옵니다. 예, 이제라도 바이오 사야 되나 이러면서 막 기사 나온다니까요. 나중에 레퍼토리가 다 나오죠. 그리고 이번에 그 네이버 비롯해서 지금 스테이블 코인 그 이슈 부는 건요, 이거 작은 거 아닙니다. 예, 굉장히 거대한 겁니다. 단기적인 기회 크게 있을 거예요. 예, 대장은 네이버죠. 예, 그 점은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017년, 18년 장세하고 좀 비슷한 사이클적 구도로 좀 전개된다고 보고 있고요. 이번 장세는 미국 중심으로 보는 게 필요합니다. 제가 아까 이제 서두에도 말씀드렸죠. 지금 한국 반도체가 지금 이게 끌고 가면서 그게 AI로 발동된 거죠. 그래서 그 시작은 2020년 폭발적 유동성 장세에서 출발해서 저는 버블적 흐름이 이번에 된다고 보고 있어요. 극단적 버블 형태로 이번 상승장의 장세가 종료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현재는 그런 버블적 상승장으로 가는 5, 6부 능선 정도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5, 6부 능선 정도로 판단하고 있어요. 5, 6부 능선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저는 코스피 지수 내년 상반기에 4,000포인트 돌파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증시는 복잡계이며 단순 도식화에서 전략을 가집니다. 장기 투자 전략은 어떻게? 성장과 실적입니다. 거기에 모멘텀을 동반하고 있으면 돼요. 알테오젠 같은 게 대표적인 기업이죠. 사이클 전략, 경기의 호불황과 불황, 기술 혁신 트렌드, 여기에 상승장, 하락장의 패턴을 가지고서 투자를 하면 됩니다. 전략을 가지면 됩니다. 증시 복잡계인데 저는 이렇게 단순 도식화해서 전략을 가진다고요. 저는 이렇게 기준 도식화해서 전략을 가지니까 굉장히 명확해요. 제가 하려는 것들이. 또 이제 수요 공급, 수급이죠. 수급을 보고 이제 전략을 세우는데요. 아까 이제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죠. 일관되게. 메이저와 대중의 대립구도 속에서 판단한다. 플로라님, 2017년, 18년 바이오 장세 보니 지금 돈을 쓸어와야 하는 타이밍이네요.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보마늘님, 바이오 사라고 말하는데 관심 없는 이들이 많아요. <laughs> 그쵸. 다 삼성전자 말한다니까. 삼성전자, 카카오, 네이버 뭐. 그리고 이제 타이밍 전략을 갖고 있는데요. 매수와 매도에 대한 그 기준을 명확히 갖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이제 주도주 매도할 때 요런 것들 기준으로 이제 삼아서 5가지 퍼즐이 하방을 말하게 되면 매도 의견을 드리게 됩니다. 요거 한번 나중에 기회 되면 한번 자세하게 설명드릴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을 제가 이제 실전 동행 라이브 안에서는 이런 것들을 퍼즐이 맞춰지면 이제 제가 매도 의견을 드리겠죠.
그러니까 대중투자자 유입되는 속도라든지 양들을 제가 체크를 계속 해요. 그래서 유튜브에도 주요 기업들 다 검색해보고요. 조회수나 이런 것들 다 체크합니다. 그리고 이제 메이저가 매도하는 여부라든지 매도하는 양 이런 것들을 체크해서 주도주를 내가 매도를 해야 될지 이런 것들을 타이밍을 파악하는 거죠. 매크로 흐름들, 지금 금리 인하 방향인데 매도를 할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지금. 없어요. 그래서 이 5가지 퍼즐이 하방을 말하게 되면 매도 의견을 드리게 된다. 이제 그런 거죠. 예. 그런 거죠. 그래서 요런 이 매도 기준점 이런 것들을 갖고 있어요. 차트 심리론에. 그래서 이런 어떤 매수 매도의 어떤 기준들, 그리고 이제 강세장일 때는 수익 증폭의 레버리지를 이제 활용하고요. 예, 지금 이제 실전동행 라이브 분들 150, 160% 레버리지 비율 하고 있고요. 또 이제 주식 선물 매도는 하방장에서 요요 전략을 병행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지금 제가 단순 도식화에서 전략을 가지는 부분에 있어서는 여기에 하루 이틀 몇 주 상간의 변동성과 뭐 내린 이유, 주가가 내린 이유 이런 거는 제 성과에는 영향이 없습니다. 이번 한 주간에 뭐 바이오가 빠져가지고 성과에 영향 없어요. 이유 찾고 정답 찾은 것을 내려놓고, 찾는 것을 내려놓고, 이거 못하네. 정답 찾는 것을 내려놓고 현재 기준을 삼고 있는 것에, 요 기준을 삼고 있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 뭐다? 필승의 전략이다. 네. 증시는 복잡 게임이야. 저는 단순 도식화에서 전략을 가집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좀 드리고 싶은 얘기는 힘을 집중하라. 힘을 집중하라. 황지선님도 동의합니다. 정말 조용해요. 몽몽이 아버지님, 코스피 고점을 넘었고 삼전 하이닉스가 치고 가도 이상하리만큼 조용합니다. 수익이 났다는 말조차 없습니다. 본전에서 팔았으니까. 그쵸? 바이오는 또 가진 사람 별로 없어요.
펩트론 막 요란한 것 같죠? 가진 사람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승자예요. 여러분들이 승자라고요. 스마트머니입니다. 힘을 집중하라. 투자의 힘이 흩어지면 죽습니다. 투자의 힘이 흩어지면 죽습니다. 강력한 한 방은 여러 번 찌르는 것보다 훨씬 무서운 충격을 줄 것입니다. 강세장에서 집중 투자는 계좌의 레벨업을 만듭니다. 결정적인 순간에는 힘을 나누지 마십시오. 한 방에 끝낼 수 있는 무기를 갖췄음에도, 한 방에 끝낼 수 있는 무기를 갖췄음에도 망설이면서 힘을 분산하면 결국 기회를 흘려보내고 성과는 반감될 뿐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계좌 레벨업을 위한 단 하나의 집중은 바로 제약바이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계좌 레벨업을 위한 단 하나의 집중은 바로 어디다? 제약바이오다. 투자의 힘이 흩어지면 죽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괜히 힘을 나누지 마십시오. 이번 주 흔들렸다고 힘을 나누지 마십시오. 힘을 집중해야 됩니다. 지금 우리에게 계좌 레벨업을 위한 단 하나의 집중은 바로 제약바이오입니다. 여기에 집중하십시오.